샤프트를 했는데도 물이 안 빠져요. 여기 뚫지를 못해서, 샤프트로 뚫지를 못해서 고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고압 세척합니다. 여기서 물이 흘러나오고요. 지금 배관이 파손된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국민환경입니다. 오늘은 부천 빌라에서 물이 역류하고 있다고 합니다. 2층에서 물을 쓰면은 1층에서 물이 역류한다고 하니까 물이 안 나간다고 급하게 국민환경을 불러주셨습니다. 가서 상황을 보고 잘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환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서 물이 안 나가나요?
네, 아니 물이 이거 조금 있으면 이거 빠지긴 빠지는데 여기 물이 여기서 나오고 나오는데 여기 요 1층에 1층 물도 일로 빠지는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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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것이 얼로 어떻게 모르겠는데 조금 있으면 또 빠져요, 이거.
이거 간단하게 작업을 해보고요. 안 되면은 이걸로 해야 되고요.
아, 그래요?
예, 이거 이 엔진을 떼가지고 하는 거니까.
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거 휘발유가 있잖아요. 이게 엔진이거든요. 이거 틀어갖고 물 받아서 계속 이렇게 쑤셔야 돼요.
예.
다음 작업할게요.
네.
네. 안 됐다. 걸리는데? 딱, 예. 이거 귀한 건데? 아무리 해도 물이 안 빠집니다. 샤프트를 했는데도 물이 안 빠져요. 여기 뚫지를 못해서, 샤프트로 뚫지를 못해서 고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고압 세척합니다.
여기서 물이 흘러나오고요. 지금 배관이 파손된 것 같아요. 작년에 했어요?
작년이요? 작년에 했나 작년에 했나 기억이 안 나네요. 작년 여름에 했는 것 같은데.
아, 그 공사 자국이 여기 좀 보이고요.
응.
일단,
이거 새로 설치한 거 아니에요?
네. 요거는 제가 최대한 뚫어드리는데 고압 세척을 해봤자 의미도 없거든요.
응.
그래서 예, 공사를 하셔야 돼요.
저거요. 여기 자체를,
네, 여기를 요 부분을 주변을 까가지고 배관을 찾아서 새로 보수 공사를 하셔야지. 내가 이거 백날 뚫어봤자 또 막히고 그러는.
이거, 이유가 그런 거예요.
네. 보이잖아요, 눈에 선명하게. 너무 선명하게 보이잖아요.
그
네.
옛날에 보니까 물이 일로 막 나오더라고요.
네.
그럼 이 공간, 여기다,
여기를 묻으면서 배관을 좀 건드렸거나 그래가지고 크랙이 가가지고 점점 이제 깨지거나 그런 현상이 나타나.
예,
지금 내가 고압을 쐈는데도 그 배관 파손된 것처럼 시커먼 물이 막 계속 나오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100%예요, 이거. 아예 그냥 까버릴까?
어디요? 여기요? 뭐로?
뭘 까? 한마디를 같은 걸로 까야지.
해마요?
네.
여기 까면은 뭐 나오겠어요?
100% 나오긴 나오는데 제가 참
예, 이거 까도 되죠, 뭐, 이거 뭐.
아예 안 돼요. 왜냐면 나한테 또 책임 뒤집어 씌울까 봐.
예?
안 할게요. 원인만 좀 찾아드리고 이걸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
응?
우리 일로 나.
<clears throat> 여기 배관이 파손됐거든요.
그럼 어떻게 공사해야 돼요?
여기 부분을 까가지고 배관을 다시 저기 설치하는 수밖에 없어요.
아, 이게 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?
예.
아,
바로 절로 간 것이 아니고요.
예.
왜 이렇게 세게 막혔지?
배관이 파손된 데다가 이제 <clears throat> 파손이 되면은 거기에 이제 뭐 기름 덩어리라든지 세탁물 있잖아요. 그게 낑겨버려. 낑겨버리면은 물이 점점 쌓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역류를 하는 거죠.
아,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예.
물은 싹 빠졌네요, 지금.
네, 지금은 싹 빠졌는데 거기로 이제 고압을 쏴가지고 관통을 시켰어요. 그래서 내시경으로 제가 봐드리고 제가 위치까지 좀 찾아드릴게요.
안 보여요?
네?
아, 예.
그걸로 마무리할게요.
예.
네. 물은 싹 빠졌네요. 빠지게. 고압으로 해가지고. 관통을 시켰으니까 물은 사용해도 될 거예요. 물이 싹 빠졌으니까. 물이 싹 빠졌습니다. 물이 다 빠졌어.
빠졌고. 영으로.
네, 1300만 원짜리거든요. 살살 넣어볼게요. 어차피 파손돼 있으니까.
천천히 한번 봐봐. 여기,
요렇게 하는 게 낫겠다. 같이 볼 수 있게.
사진 찍어놓으면 좋은데.
네, 집게도 만들게요, 제가.
카메라 좀 갖고 와. 핸드폰.
물은 쫙 빠졌네요.
물이 있네.
네, 여기서 약간 수평이 안 좋고요.
가만히 있어봐.
잠깐만, 뒤로 좀 뺐다가 다시 넣을게요. 여기는 수평의 기울기가 안 좋아서 좀 잠겨 있네요. 여기서부터 꽉 막혀 있는데? 잠깐만요. 이거 관로 좀 탐지해 드릴게요. 사장님, 요 안에 지금 배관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지금 찍히거든요.
예?
여기서 찍힌다고, 여기.
여기요.
요 안에.
보여요?
예.
집 안으로?
요 안에. 예. 안에 지금 내시경 카메라가 이쯤에 지금 위치해 있어요.
아,
여기 아래.
표시해야 되나?
그 집을 뜯어야 되네.
아무튼 여기를 파가지고 골치 아프네요.
야, 이거 봐,
그래서 여기서 1m 1m 정도 아래에 있거든요.
응.
요 아래에서 내시경이 1m 정도니까 꽤 깊네.
응.
그리고 파손돼 가지고 물이 이렇게 흘러나온 것 같아.
그리고 여기도 나오고 일로도 나오네.
여기 지금.
여기도 나오고.
예.
이게 이제 막 이렇게 해서.
그러니까 내시경이 여기까지만 일단 밀어넣었어요. 안 보이니까 일단. 그러니까 요렇게 지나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,
얘도 이렇게 빠졌는지도 모르겠네. 그죠?
그거는 모르겠고 아무튼 내시경이 이렇게. 잠깐만요. 요거 요거 이렇게 들고 있으세요. 제가 내시경을 좀만 더 집어넣어 볼게요.
잠시만요. 잠깐만 더 가지고 있어봐요. 더 밀어놓을게. 네네. 잠깐만요. 지금 정확하게 내시경 제가 더 밀어넣는데 이 지점이거든요.
응.
예, 딱 이 지점이야. 예.
줘봐.
더 밀어넣는데.
여기서 그런 거예요?
예, 예. 딱 이 지점.
음.
조금만 더 밀어넣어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.
방향을 좀 보게. 좀 가지고 있으세요. 여기네. 조금만 더 집어넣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쭉 나와가지고 이렇게 꺾어가지고 요렇게 이제 시에서 관리하는 배관으로 쭉 뻗거든요.
네. 그러면 시에다가 신고를 해야 되나?
그래서 지금 일단은 여기 구역은 사장님 소관이에요. 배관이.
근데 여기는?
그리고 여기는 시에서 관리하는 거고, 그것만 알고 계시고요.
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이 사람 얘기하고 해야 되나, 여기를?
예. 지금 여기만 할 거면은 시에다 신고 안 해도 되고요.
예. 여기서 만약 저기 뜯어갖고 안 되면 이거 얘기해야 되잖아.
예. 네, 안 되면은 여기서 이제 관리하는 거고요.
뭐 이것이 맞아요? 이 짝이 맞아요? 여기.
네네네, 맞습니다. 정확합니다.
여기서 요렇게 뜯으면 되겠네.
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가니까, 예.
그러니까 이렇게 왔다는 거네, 그러면 결론적으로.
네네네, 정확해요. 기계는 거짓말 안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?
여기서 이렇게 뻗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있거든요. 근데,
그래서 일로 물이 나왔나 보다. 언젠가 한번 일로 물이 나오더라고.
아, 이 짝으로 나왔어, 이게.
그러니까.
이 아스팔트를 다 엎어가지고 이거 한 거거든요. 그때 망가졌는지.
그거는 이제 만약에 이제 여기가 만약에 무너져 가지고 원인이 된다. 그러면은 시에다가 이제 소송을 걸거나 뭘 하거나 청구를 해야죠.
그렇죠.
근데 여기 공사해 가지고 만약에 그랬다 그러면 사장님이 이제 다 책임지죠.
그 노후화돼서 그런 거 아니야? 그러면 결론적으로.
네?
노후화돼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
노후화 돼서 그런지 아니면 이 공사를 해서인지는 이제 저기를 해봐야 되겠죠. 원인은 제가 모르겠죠.
이렇게 빠지거든요. 근데 물 쓰면 이렇게 물이 넘치더라고.
네. 그러니까 거기 파손된 부위에서, 예, 예,
물이 역류돼가지고 물이.
못 나가는 거지.
예. 제가 이제 고압으로 싹 훑어가지고 그 파손된 부위까지는 뚫어 드린 거예요.
네, 네.
예. 아이고, 그러니까 그 업자가 한 분 오셔가지고 못,
아니 그냥 이거는 이렇게 그냥 뚫어만 하고 그냥 갔어요.
업자는 가브로 하다가 이런 것이 자체가 없어요, 기계가.
<laughs> 예.
자기도
하긴 하수구업자도 이런 기계 없어요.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.
여기 기계가 없으니까 그 사람은 이제 간단하게 뭐 되는 줄 알고 왔다가 이렇게
네.
뭐 돌리는 거 뭐 돌리다가
뭐 하다가 예.
아, 스프링? 스프링 저도 차에 있는데 잘 안 써요.
그러니까 안 됐구나.
그 시커먼 물이 계속 나오더라고. 그래서 아, 파손된 거 가지고 제 장비가 또 끽끽대고 처음에 안 들어갔잖아요. 이거 봐요. 이게 다 이게 까맣잖아요. 이게 파손되면은 이런 게 묻어나고 이게 세면가루 같은 게.
뭐가 진흙 같은 게 뭐가 있다는 것 같은데?
예, 진흙이 이제 파손돼 가지고 다 저기 하는 거지.
무료에 이렇게
된 거는 확실하니까 공사를 하긴 해야 돼. 아이고.
살펴가세요. 예.
네, 감사합니다. 네네.
꼭 연락 주세요.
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.